놀라운 위로자 우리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사실을 다 믿는다 해도 현실의 장벽이 높으면 신앙인과 불신앙인이 크게 차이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지, 믿기는 믿지만 현실의 장벽이 너무 높고 오래된 고통이 이어지다 보면 기가 꺾이는 거죠. 이사야서 이 본문, 본문은 굉장히 독특한 말씀이에요. 앞으로 백수십 년 전에, 앞으로 백수십 년 후에 돌아올 사람들이 문을 열어놔도 그 마음의 장벽이 너무 높아서 성전을 지어주고 성을 지어주고 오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해주실 수 있는데 그 마음에 뭔가 갇혀있는 그 부분을 풀어주시기 위한 미리 선행적으로 주어진 말씀이 이 본문이거든요. 그래서 이 본문은 현장에서 되어진 말씀도 아니고요, 과거를 기록한 역사도 아니고 미래에 이런 일이 있을 텐데 그때 내면의 그 고통과 아픔을 이렇게 풀어라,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 말씀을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구 절에 보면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유다인들은 탄식하면서 하나님 일어나세요, 하나님 일어나세요, 그렇게 기도할 거다라고 하나님 미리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깨우려는 기도를 드린다는 말이죠. 어린아기가 아침에 일어났어요. 엄마가 밤새 피곤하고 자고 있어요. 아기가 일어나서 엄마를 막 이렇게 치면서 안 되니까 얼굴을 쳐요. 엄마가 그제서야 눈을 떠요. 그 엄마에게는 잘못이 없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면서도 안 도와주신 이유가 뭘까? 아, 주무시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로 깨워서 그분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는 절박한 마음으로 그렇게 이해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깨세요. 이제는 깨세요. 왜 주무세요? 제가 이렇게 다급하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벌 오래되었는데 이제는 깨셔야 하지 않습니까? 이제 구 절, 사람들은 그렇게 기도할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십칠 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다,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하나님이 오히려 예루살렘 사람들이 깨어라. 바벨론, 바벨론에 있는 예루살렘 사람이 깰지어다 깰지어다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잠을 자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분노의 잔을 마시고 취하여 있는 너희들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긴 세월을 칠십 년을 보내면서 큰 잔을 비우고 비틀걸음을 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자유를 잃어버렸어요. 안전이 없어요. 신분도 보장되지 않아요. 억압의 상태가 길어졌어요. 내일 없이 살았어요. 학대자의 매를 맞고 살았어요. 그래서 취하여 쓰러진 사람처럼 몸을 일으키기 힘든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속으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는 끝났어. 우리 힘으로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 이제 더 앞으로 나가는 것은 틀렸어. 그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취한 상태에서나 그렇게 말하는 거야. 이제 내가 문을 열어놓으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내 역사를 이루어야 되는데 너희들은 앞으로 취하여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부정적이고 자조 섞인 얘기들을 할 거야. 하나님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들의 안타까운 모습이 뭐죠? 십팔 절, 인도하고 이끌 자가 없도다. 주변에 도울 자가 없는 거예요. 십팔 절 말씀 독특해요. 고대에 술 취한 아버지가 집 밖에서 자다가, 야, 너희 아버지 저기 저 길에서 저렇게 자고 있는데 빨리 가서 깨워라. 그러면 그 얘기 듣고 아들이 가서, 아버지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되잖아요. 빨리 집에 가요 하고 아버지를 모시고 오는 그런 아들이 너희에게 있느냐. 하나님 그런 말씀을 드셨어요. 술 먹은 아버지를 문제 삼은 것이 아니라 고대에는 그런 아들이 아버지를 모시고 오는 게 의무인데 그런 의무를 수행할 만한 가까운 사람이 너희에게 있느냐? 칠십 년 동안 고통하고 어려워할 때 너희를 도와줄 민족이 있느냐? 가까이에 누가 있느냐? 아무도 없지 않느냐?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누군가 나를 이끌어주는 사람이 없다는 것은 무기력하며 암울한 일이에요. 어제는 제가 경기노회에서 작년에 충성교회라는 철원에 있는 어느 사단에 있는 교회를 어 이제 재건축을 해줬어요. 리모델링을 해줬어요. 이 곰팡이 난 그 예배를 드리기 어려운 곳을 노회가 힘을 모아가지고 하고 어제 이제 재입당 예배를 어제 드렸어요. 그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시면서 다윗이 블레셋과 싸울 때 하나님께 물었고 그래서 승리했는데 여러분에게는 어렵고 힘들 때 물어볼 분이 있습니까? 라고 도전을 하시는 말씀을 하시는데 제 눈은 앞에 계신 사단장님에게 갔어요. 사단장님이 예배 전에 이게 휘장 같은 것을, 파란 휘장을 목에 이렇게 걸어주셨거든요. 한 분 한 분을 내빈 고맙습니다 하고 걸어주셨는데 저분이 크리스찬일까? 아니면 행사한다 그러니까 와준 걸까? 제가 궁금했어요.
그런데 인사말을 하시는데 사단장님이 신도 여러분이 이렇게 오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 교회를 안 다니시는구나. 신도라 그러지, 우린 성도라 그러지 신도라고 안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 이분이 불신자구나. 이제 제가 알았어요. 근데 제 마음속에 별을 두 개, 세 개 다신 분이라 할지라도 그분들은 물어볼 분이 있을까? 물어볼 분이 있을 필요가 있을까? 있죠. 사단의 병력이 만 오천 명이래요. 여러분, 얼마나 많은 장병들이 자살하는지 아세요? 얼마나 많은 장병들이 탈영하는지 아세요? 그런 일이 없어야지 사단장으로서 군 지휘관으로서 자리를 잘 책임감 있게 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책임감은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저분이 예수님이 없다면 누구에게 물어볼 것인가? 제대로 물어볼 것인가? 이제 그런 마음이 예배 시간에 들었어요. 얼마 전 영국의 유력 일장, 일간지 더 타임스에서 칠 인조 남성 아이돌 그룹 비티에스에 대한 기사를 내놓았습니다. 이들은 성장할 시간도 없이 혹사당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그 부분을 조명했어요. 신경쇠약의 공식을 푸는 사람처럼 보이고 사 년도 안 돼서 완전히 탈진이 됐다. 인터뷰를 통해 비티에스 멤버들이 말하는 게 뭐냐면 가족들을 만날 시간이 없어요. 정상적인 생활 패턴이 다 무너졌어요. 그 인터뷰하는 그 아이들이 미국의 빌보드 차트 몇 주를 일 위를 했지만 매력적으로 보이기보다는 슬퍼 보이고 화려하기보다는 지쳐 보이며 이들은 가장 혹사당하는 백만장자였다. 기자가 그렇게 썼어요. 여러분, 지난 주간에 이 사람들이 활동 중단을 선언했어요. 너무 바쁜 거예요. 돈을 주고 명예를 줘도요, 도울 분이 없고 붙잡아주는 분이 안 계시면요, 인생은 지치는 거예요. 그렇다면 소망 없이 칠십 년 동안 자유를 빼앗긴 사람들의 그 절망은 얼마나 깊을까요? 예레미야 십오 장 오 절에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위해 울 자 누구며 돌이켜 네 평안을 물을 자 누구뇨? 아무도 불쌍히 여기지 않아요. 두 눈을 뽑고 막 데려가고 그렇게 하는데, 왕을 그렇게 하는데도 옆에서 울어주지도 않아요. 이끌 자가 없는 것은 너무나 큰 아픔이죠. 십구 절에 두 가지 일이 내게 닥쳤다. 하나는 진노의 잔을 마셔서 비틀거리면서 자기 몸을 가누지 못하는 모습. 두 번째는 주변에 도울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취한 상태의 길에 누워있네요. 누굽니까? 노숙자네요. 한 병에는 술병이 들려져 있고 한 병에, 한 손에는 무거운 짐이 들려져 있어요.
우리 동네도 아주머니 한 분이 겨울에는 신한은행 그 현금 인출기 거기 따뜻하니까 거기서 주무시고, 어, 아직 그분이 계세요. 예, 여기저기 이렇게 다니시면서 짐을 끌고 다니시면서 한번 제가 아주머니 제가 설렁탕 한 그릇 대접해 드릴게요. 예, 백송에 모시고 들어갔어요. 종업원이 나가라네요. 혐오스럽다는 거예요. 냄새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그 모습이 이스라엘의 모습이에요. 무슨 소망이 있어요? 이십 절, 그물에 걸린 양들 같다. 영양과 같다. 여러분, 그물에 딱 걸리면 서서히 죽어가는 거예요. 당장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러나 힘이 쭉 빠지고 먹을 것을 먹으러 가지도 못하고 그냥 붙잡혀 있는 거예요. 내일이 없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모습이에요. 그들과 그들의 아들들도 같은 처지다. 여호와의 분노와 여호와의 견책으로 인해 내 백성이 큰 고통 속에 머물러 있게 될 것이다. 너희들의 상황이 이럴 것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정말 필요한 게 누구냐면 위로자라는 거예요. 그 위로자는 어떤 일을 하겠다는 것입니까? 두 가지죠. 인도자가 되어주겠다. 그물을 끊어줘서 자유롭게 해주겠다. 이 일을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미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이 절, 십이 절 앞에 보시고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이 말씀 속에는 나만이 위로자가 될 수 있다. 나만이 위로다운 위로를 할 수 있다. 그 누가 너희를 위로할 수 있겠는가? 그 누가 너희를 그 사로잡힌 곳에서 돌아오게 할 수 있겠는가? 온전한 회복을 할 수 있는 이는 나밖에 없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위로를 해주려고 해도 너희들 마음속에 장벽은 너희가 제거해야 된다. 그게 뭐냐면 두려움이다. 십이 절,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바벨론 사람을 무서워하는 거죠. 왕자들을 죽이고 왕의 두 눈을 뽑아가지고 잡아가서 쇠사슬에 묶어놓는 그런 무서운 사람들이 칠십 년 동안에 채찍을 휘두르고 먹을 것을 주지 않고 무시하고 짓밟고 그렇게 한 세월이 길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서운 거예요. 그들이 무서운 거예요. 압제를 당하는 상황이 길어지다 보니까 학대자의 분노가 종일 저들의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칠십 년이 돼서 풀어주실 때 거기에 잡혀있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성전을 지을 돈을 모으라고 말씀하지 않아요. 우양을 사서 제물을 바치라고 말하지 않아요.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은 돌아올 때 한 일은 한 가지다. 두려움을 해결해라. 두려움을 밀어내라 하는 거예요.
두려움이 제거돼야 결박된 포로의 자리에서 속히 놓일 거예요. 결박된 자리에서 속히 놓이는 날이 언젠지 전날까지 모른다고요. 한 달 전에 예고하면 한 달이라도 준비를 할 텐데 갑자기 돌아가라 할 때 두려우면 문 앞으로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출애굽할 때 모세 얘기대로 될 거다 이렇게 기대하는 이스라엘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어느 날 갑자기 바로가 떠나래요. 바벨론에서도 갑자기 가라고 하는 날이 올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속히 나갈 수 있는 거죠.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노예들이 탈출하다 잡혀오면 죽여버리죠. 아무도 탈출하지 못하도록 길을 꺾어버리죠. 바로도 다시 잡으러 홍해 앞까지 왔잖아요. 그런데 두려움이 제거되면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내시고 안전하게 도착하게 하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니까 끌려갈 생각하지 마라. 그러므로 구덩이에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편한 감금으로 인해 고통당하지 않고 먹을 것이 없어 기진하는 일도 없을 것이다. 탈출하다가 잡혀서 홍역을 치르는 일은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두려움만 제거하면 된다. 그러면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도움을 받아야 돼요? 하나를 기억해야 돼요. 십이 절과 십삼 절과 십육 절에 나오죠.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신 분, 너를 지으신 분이 위로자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도 사도신경 고백할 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하나님은 누구예요? 천지를 만드신 분이에요. 우리 식구들이 많으면 마루로 막내가 나와야 돼요. 막내가 마루에 앉, 이렇게 누워있으면 우리가 이불을 이렇게 펴주기도 하고 지가 펴기도 해요. 자, 우리는 이불을 펴요. 이불을 걷어요. 이불을 펴요. 뭐 아기가 보기에는 그것도 대단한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하늘을 펴세요. 그리고 땅의 기초를 정하세요. 그 땅의 기초를 정한 데다가 만리장성을 쌓아놨는데 아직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건 땅의 기초가 든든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세요. 우리를 만드신 분이에요. 그분이 위로자가 되어주셔서 일하시겠다, 도와주시겠다 약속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바벨론에서 돌아오기 위해서 강력한 군대가 필요할 것 같죠? 강력한 무기가 있어야 될 것 같죠? 대단한 군장, 경험이 있는, 전쟁에 경험이 있는 사람, 그런 장군이 필요할 것 같죠? 여러분, 그런 거 없어요. 그런데 돌아올 수 있었어요. 하늘을 펴시고 땅의 기초를 정하신 분이 주도하셔서 그들을 이끌어 내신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십오 절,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너는 내 백성이라. 이것을 깨우치고 이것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예요? 우리의 하나님 되시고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걸 원하시는 거예요.
자식한테 좋은 것 많이 해주고 딱 한마디 듣잖아요. 아버지 정말 고마워요. 그거 한마디예요. 근데 아버지는 해주면서 좋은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백성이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고 위로를 받을 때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너는 내 백성이라. 그거 하나, 그거 관계 회복, 그거 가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려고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이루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바다를 휘젓는 능력으로 자기 백성을 건너게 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강대국 군사들에게 밀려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하나님은 애굽 왕 군대를 바다에 소장시키신 분이에요. 그분이 위로자가 되어주세요. 여러분, 전능자가 안 되는 일이 뭐가 있겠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제가 막 큰 소리 치면 여러분도 아멘 해야 돼요. 그러면 마음속에 믿음이 세워지거든요. 어, 목사님은 할 수 있나 보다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이부 예배 때 그랬어요. 자, 우리 가까운 신한은행 뒤에 경비단 다 물러가고 거기 공원 조성하고 지하에 육층 파서 우리가 거기서 주차하고 오면 여기 오 분도 안 걸리는데 너무 좋다. 그런데 그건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거다. 제가 그랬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이 제 방에 잠깐 오셨는데 거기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 그렇게 파시면 너무 좋겠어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처음 듣는 사람이 남의 교인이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고 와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입장이에요? 아유, 목사님이 날로 먹으려고 그러지 그게 돼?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런 건 없어. 다 노력해서 사는 거지. 그런 게 어디 있어? 여러분, 하늘을 펴시고 땅의 기초를 정하신 분이, 고레스 왕을 움직여서 성전을 지으신 분이 지하 주차장 못 파요? 하나님이 하시려면 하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예요. 주차 봉사자를 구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현실이에요. 우리가 문제예요, 사실은. 우리가 깨어있고 우리가 헌신하고 우리가 움직이면 하나님은 하늘을 펴시는 분인데 뭘 못하시겠어요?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실 수 있어요. 그걸 항상 믿어야 돼요. 그래야 위로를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뭘 얼마나 해? 내가 해야지. 여러분, 그러면 위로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 위로는 이십이 절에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방향으로 나타날 것이다. 첫 번째, 분노의 큰 잔을 다시 마시지 못하게 하겠다 그랬어요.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두 배나 벌을 받았다는 뜻이 아니고 충분히 아파하고 충분히 고통했으니까 이제 됐다. 이제 복역의 때가 끝났으니까 더 또 잡아가지고 옥에다 집어넣는 일은 없다, 그런 말이에요. 과거를 논하지 않아요. 기간을 정해놓고 시간이 지나면 끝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 출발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놀라운 성품이고 그분의 소망을 주시는 내용이에요.
그 고통의 시간에 이스라엘은 충분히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회복하는 시간을 가졌죠. 사람들은 잘못을 자꾸 재론해요. 다 지나간 것 같은데 이제 밥 먹고 좋은 관계 된 줄 알았는데 또 얘기해. 아, 아직도 얘기해? 어, 지나면 끝난 거 아니야? 부부관계도 어, 뭐 이제 얘기하지 말자 하고 더 했는데 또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 남편이 여보 아직 안 끝났어? 어떻게 끝나? 안 끝나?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행복해요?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이 칠십 년 포로로 잡, 잡혀갔다 왔는데 하나님이 또 말하고 또 말하고 또 옥에 집어넣고, 하나님 그런 분 아니에요. 여러분 심각한 죄를 저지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적이 있어요? 용서받았어요? 그러면 흘려보냈어요. 남의 죄든지 우리 자신의 죄든지 흘려보냈어요. 그래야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밧세바를 범한 후에 선지자 나단이 다윗을 찾아왔어요. 회개하면서 지은 시가 시편 오십일 편이에요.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다윗의 죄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심각하잖아요. 간음죄에다가 살인교사죄예요. 다윗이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이런 시 하나 남겼다고 그 죄가 없어질까? 다윗은 무슨 생각으로 이런 시를 썼을까? 우리가 오십일 편을 읽으면서 어떤 분들은 다윗을 비난할 수 있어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마지막 십구 절이 절정이면서 결론이에요. 앞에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온전한 예배의 회복을 꿈꾸는 거예요. 자기의 잘못이 있지만 나를 받아주시고 제사를 받아주시고 예배를 받아주실 하나님과의 그 정상적인 관계를 꿈꾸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의 죄를 용서하시고 역사 가운데 여로보암 왕에게도 말하고 여러 왕들에게 내 종 다윗을 보았느냐. 그는 온전하다는 거예요. 그는 율례를 지킨 왕이었다는 거예요. 다윗처럼 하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은 다윗의 그 큰 실수를 다시 재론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다윗을 인정해 주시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회개하셨어요? 그러면 흘려보내세요. 하나님이 또 묻고 또 묻고 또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은 기억치 않으세요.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죄를, 죄가를 옮기세요. 그것이 우리에게 선물이에요. 억울함을 풀어주신 두 번째 약속은 분노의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노역의 때가 끝나고 그 분노의 잔을 줘봐라 해가지고 채워가지고 바벨론에게 마시라고. 바벨론은요, 화살 한번 쏘지 못하고 나라가 망했어요. 어떻게 그렇게 망한지 몰라요. 조용히 망했어요. 그냥 안으로부터 무너진 거예요. 하나님이 분노의 잔을 바벨론에게 쥐어줄 때 바벨론은 싸워보지도 못하고 그냥 망해버려요. 이스라엘 백성의 위로가 뭔지 아세요? 그 고통을 주던 사람이 무너지는 걸 보는 거예요. 아, 저 인간들이 그렇게 죽이고 그렇게 못된 짓 하고 하더니 무너지는구나. 우리의 위로도 그런 거예요. 우리의 위로도 이유 없이 교회를 핍박하고 사람들을 잡아다 가두고 정치적으로 억압하고 미얀마 군부 같은 사람들, 푸틴 같은 사람들, 히틀러 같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영원히 그냥 잘 먹고 잘 산다면 우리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거죠. 시편 구십이 편 칠 절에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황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풀이 자랄 때 나무 같은, 어떨 때 나무보다 더 풍성해 보여요. 풀이. 풀이 막 많은 곳에 보면 엄청 키도가 자라고. 여러분, 그거 가을이 되면 다 말라지는 거예요. 다 없어지는 거예요. 악인이 그와 같다. 하나님은 공의를 세우신다. 이 믿음을 가져야 위로를 받을 수 있죠. 천구백삼십팔 년 십일월 파리 주재 독일 대사가 유대인에게 살해를 당했어요. 독일군이 한밤중에 이백여 개의 회당과 칠천오백여 개의 유대인 사업장과 상품 창고에 다 불을 질렀어요. 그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수백만 명을 가스실에 넣어서 죽였어요. 유대인을 말살하려는 그들의 목표를 세우고 계획대로 움직였어요. 그래서 유대인이 다 파멸돼서 온 세계 유대인이 다 없어질 것 같았는데 그 파멸이 누구를 향합니까? 독일을 향하는 거예요. 함부르크에서부터 드레스덴까지 뿌리채 파괴시키는 거예요. 폭탄이 떨어지고 마지막에는 소련군이 베를린에 들어가서 약탈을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했어요. 유대인이 노역의 잔을 마쳤을 때, 끝났을 때, 그 때가 끝났을 때 독일군이 또 그 잔을 독일 사람들이 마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공의고 이게 하나님의 위로의 방식이에요. 자, 우리는 어떻게 위로해요? 마음 많이 아프시죠? 예, 그 말씀에 동감합니다. 얼마나 힘드셨어요? 힘내세요. 같이 눈물 흘려주고, 그게 우리 위로예요. 근데 하나님은 차원이 달라요. 첫째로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위로를 자청하세요. 그리고 놀라운 방법으로 위로하세요. 남편도 죽고 시아버지도 죽고 가족들이 다 죽고 여자 둘이서 베들레헴으로 와가지고 우리로 말하면 폐유지 주스러 다니는 것 같은 그런 일을 하던 룻이라는 여자가 어떻게 메시아의 조상이 될 수 있죠? 그게 하나님의 위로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형제들이 업신여기고 아버지도 어머니도 도와주지 못하던 그 다윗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빛내는 왕이 되고 역사를 빛내는 위대한 인물로 설 수 있죠? 하나님이 그를 위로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해 줄 수 있어요. 두 번째, 하늘을 펴고 땅에 기초를 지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우리를 위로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힘드니, 그게 아니에요. 그런 식의 위로가 아니에요. 뭐 동감해 주는 것도 위로가 꽤 돼요. 그러나 그 정도가 아니에요. 풀무불 속에서 세 명 던졌는데 네 명이 보이게 하시고 세 명이 머리카락 하나 타지도 않고 걸어 나오게 하신 하나님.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는데 무덤에서 걸어 나오는 나사로를 보게 하시는 하나님. 그것이 그분의 위로의 방식이라는 것을 바라봐야 돼요. 바다에 길을 내시고 요단강을 위에서 막아 건너게 하시는 위로의 차원이 다른 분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실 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신다. 이 기대와 믿음을 갖는 게 중요해요. 세 번째, 위로자 하나님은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재론하지 않습니다. 한번 끝나면 그 다음 끝난 거예요. 그걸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안 해요. 그게 하나님이세요. 분노의 잔을 원수들이 마시게 해요. 자리 바꿈을 하게. 옛날에는 나를 밟고 넘어서고 나를 땅바닥에 팽개쳤던 그 인간이 그 인간이 땅바닥에 넘어져 있는 걸 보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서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그래서 한나가 사무엘을 낳았을 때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기도했던 거죠. 한나의 노래를 오늘 결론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 절 한 음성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산산이가 두 번 나오는데 아마 한 번일 것 같은데, 예, 산산이 한 번만 읽어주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산산이 깨뜨리세요. 그리고 기름 부은 자들을 높이 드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위로의 결과예요. 원통함이 있습니까? 억울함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위로해 주세요. 크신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에요. 그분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여호와 하나님, 현실이라는 높은 벽에 둘러싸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 눌려 미래를 밝게 바라보지 못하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 인생의 인도자가 되어 주시고 그물을 끊고 자유할 수 있도록, 상처에 싸매어서 상처에 걸려서 과거로 계속 돌아가지 않도록, 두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의 백성이며 주께서 우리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분노의 잔을 원수들에게 옮겨주시고 주의 기뻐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위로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